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업 해볼 건데 어, 웜 톤도 할 수 있고 쿨 톤인 분들도 할 수 있는 메이크업 진행해 볼게요. 일단은 기초 먼저 다 한 상태고요. 이제 선크림 발라줄 차례여서 선크림 먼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TORRIDEN 제품이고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항상 사용하는 제품인데 촉촉하기도 하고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그리고 이 상품으로 VIDIVICI 스킨 일루미네이션 톤업 선 쿠션 이 제품으로 퍼프를 이용해서 일 차적으로 선크림 간단하게 펴발라주시고요. 이 제품은 그냥 생얼일 때 좀 톤업 하고 싶을 때 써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스펀지 재질인데 핑크빛 돌거든요. 그래서 코랑 눈 밑이랑 이랑 약간 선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 차단도 되고 자외선 차단제 대신 발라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으면 일단은 톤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품은 YUNJAC 제품 사용하도록 할게요. 약간 베이지색 톤인데 막상 바르면 내 피부톤에서 한 톤 정도 지켜주는 제품이어서 엄청 밝게 올라가지 않아서 아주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가격이 착하지가 않아서 웬만하면 자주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스파츌라로 얇게 펴서 발라주시고, 전 YUNJAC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YUNJAC이 좀 가격대가 있어서, 근데 이제 올리브영에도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올리브영이 없었는데 올리브영 할인할 때 쿠폰이랑 같이 사용하면 그래도 나름 괜찮은 가격대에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YUNJAC의 스킨 퍼펙팅 글로우 프렙 워터 같이 사용해가지고 퍼프를 이용해서 흡수시, 그리고 이제 컨실러 작업 해줄 건데 컨실러 같은 경우에는 THE SAEM의 코렉트 베이지 색깔로 가장 먼저 핑크 색깔로 다크서클 먼저 가려주도록 할게요. 다크서클 있는 부분은 최대한 얇게 펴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여기 피부가 얇아서 밀리기도 하고 최대한 얇게 펴발라주시고, 그리고 이런 민트색 색깔로 약간 불그스름한 잡아줍니다. 저는 항상 베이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이런 퍼프 이용해주셔서 컨실러 했던 거를 꾹꾹 눌러서 잘 흡수시켜주시고 최대한 얇게. 일 차적으로 이게 끝났으면 베이스 들어갈 건데, 베이스 들어갈 때 지속력을 지켜주는 제품이 이거 어반디케이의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올나이터 이 제품을 사용해서 살짝 말려주고, 오늘의 베이스로는 어바웃톤의 스킨 레이어 핏 쿠션 제품 들어갈 거고요. 저는 이십일 호 쿨 라이트 제품 사용했습니다. 그 케이스가 너무 이뻐가지고 저는 바로 구매를 했는데, 근데 저는 이 퍼프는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퍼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런 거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다 이런 스펀지 제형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묻혀주시고, 이게 최대한 얇게 깔아주는 게 가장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턱 먼저 살짝 대봐서 턱부터 볼 쪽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편입니다. 볼 쪽에 너무 두껍게 깔리면은 나중에 너무 화장이 두꺼워 보여서 최대한 얇게 여러 번 두드려서 코 부분은 꾹꾹 눌러주는 게 가장 좋아요. 최대한 꾹꾹 눌러서 최대한 얇게 깔아주시고, 깔아주셨으면 이제 눈 섀도우 들어갈 건데, 눈 섀도우 들어가기 전에 저는 항상 메이크업, 여름 메이크업에는 항상 눈 프라이머도 같이 사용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자빈드 서울의 페이코랄 이 제품으로 먼저 눈 위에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 위에 살짝만 제가 빠르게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굳어서 최대한 얇게 깔아주시고, 베이스, 아이 섀도우 베이스 그 영역에만 최대한 얇게 해주시고, 최대한 얇게 깔아주신 다음에 조금 뭉치는 게 있어도 어차피 섀도우 하면서 나중에 다 가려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얇게 깔아주시고, 저는 쉐딩, 스틱 쉐딩 이용해서 기본 그림자 깔아 먼저 줄게요. 좀 코가 낮은 게 콤플렉스여서 코에는 쉐딩을 과하게 하는 편입니다. 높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런 둥그런 붓으로 선이 안 보이게 스머징 해주시고, 이 힘을 최대한 빼고 그리셔야 밑에 이제 화장이 잘 안 밀리고 예쁘게 되거든요. 힘을 최대한 빼고 해주시면서 한 이 정도 해주신 다음에 파우더를 들어갈 건데, 파우더는 LANEIGE 제품 들어갈 거고요. 이게 저는 좋았던 게 원래는 이제 오일 코팅? 약간 그 파우더 형식으로 된 거를 많이 사용했는데, 요거는 좋은 게 많이 사용해서 좀 더럽긴 한데 요렇게 색, 원래 초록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 그래서 딱히 가루 날림도 별로 없고, 그래서 아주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여름에 쓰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유분기 제거하는 데는 너무 좋은 것 같고, 저는 눈썹 그리기 전에 항상 눈썹이랑 여기 눈 위에 유분기는 이 제품으로 제거를 해준 다음에 유분기를 해주고 들어갑니다. 그래야 이제 섀도우 들어갈 때나 편하게 뭉친 현상도 없고 오래가기도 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보들보들해질 때까지만 해주시고 이제 눈썹 들어갈 건데 눈썹은 이 제품이랑 제가 정말 애용하는 두 번째 구입한 BENEFIT 이 제품이랑 이것도 일단 이거는 색상별로 전 다 있거든요. 그래서 눈썹 마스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뭉침 현상도 없고 일단 일 차적으로 BENEFIT 약간 진한 색상으로 눈썹 살짝 정리해주시고 눈썹 그릴 라인만 이걸로 틀만 먼저 잡아줄 거거든요. 눈 끝에랑 이 색상은 진해서 앞머리 코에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진하게 되면 앞에까지 진해지면은 쌍둥이 눈썹이 돼서 또 빈 공간, 눈썹 끝에가 없어서 끝에 위주로 많이 그리는 편이고요. 사람마다 형태가 너무 달라서 개인 맞는 눈썹 형태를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그려준 다음에 이 제품으로 눈썹에 있는 빈 공간 이 색상으로 채워주고 이거는 최대한 시부랑 느낌이어서 붉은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잘 그려지기도 하고 그리고 눈썹 칼도 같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눈썹 칼도 같이 있어요. 뒤에 이것도 정리해주시고 페리페라 이 제품으로 마스카라 해주도록 할게요. 눈썹 색깔만 검 눈썹은 갈색이면은 그린 거는 그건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눈썹 색이랑 아이브로우 색깔이랑 맞춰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웬만하면 진한 눈썹은 안 하는, 진한 색깔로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해주셨으면 눈 들어갈 건데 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용할 제품은 웜 메모리, 무드의 웜 메모리 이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건 가을 웜 톤이신 분들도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색상으로 베이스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 색깔이 그렇게 엄청 강하지가 않아서 눈 밑이랑 최대한 넓도 반대쪽도 해주셨으면 이제 이 색깔이랑 이 색깔 이 펄 두 펄 사용해서 손가락으로 사용하는 펄이거든요. 펄은 이게 사진상으로 영상으로는 잘 안 담기는데 펄이 진짜 예뻐요. 막상 바르면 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고가 제품의 펄처럼 너무 예쁘거든요. 이건 가을에 써도 될 것 같은 팔레트예요. 가운데 부분에만 먼저 펄 먼저 깔아주시고 붓으로 이제 색상이랑 이것도 살짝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이 펄이 너무 예쁘다. 골든 펄 들어가 있는데 눈썹 쌍꺼풀 라인이랑 앞쪽 머리랑 눈 밑에 트임 들어갈 곳도 같이 살짝 눈 밑에 이 색상으로 살짝 애교살까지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라인 들어갈 건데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피오의 이 제품 사용해 줄 거고요. 이게 굉장히 잘 그려져서 저는 눈 점막 채우는 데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지워지지도 않고 점막 채우는데 아주 좋습니다.
살짝 채워주시고 끝에 꼬리는 다른 색깔로 그릴 건데 사용할 제품은 비어바닐라의 아이라이너 크리미 세로 이 제품 사용할게요. 원래 이 색상 사용했었는데 너무 좋아서 이 색상도 바로 구입했습니다. 이거를 눈 밑에 트임 메이크업 트임으로 밑에부터 조금 그려주시고 여기 공간을 좀 남겨주셔야 시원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눈 여기를 채우면 안 돼요. 여기 반대쪽도 위에 끝에는 이 색상으로 아이라인 끝에 눈꼬리를 채우면 거의 티가 안 나죠. 살짝만 그려주시고 이제 이런 붓으로 밑에 트임할 때 꼭 이런 거 사용하고 섀도우를 꼭 한 번 더 들어가야 이제 지속력도 좋고 이제 번지지도 않고 이게 더 좋거든요. 꼭 사용해주세요. 이 색깔이랑 이 색깔 다시 한 번 더 섞어서 눈 밑에 그래야 번지지도 않고 지속력도 정말 오래가요. 해주셨으면 이제 이 색상으로 눈 끝에 그렸던 아이라인 색깔 들어가 줄 건데 똑같이 먼저 그려놔서 조금만 뗐다 해도 그리기 정말 쉬워요. 쉬워요. 여기도 또 색깔 살짝 살짝 내주시고 펄이 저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한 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마스카라 들어갈 건데 마스카라는 항상 고데기처럼 눈 끝에만 먼저 끝에를 먼저 올려주시고 그다음에 중간 끝에 삼 단계로 나눠서 하거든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데일 수 있어서 한 번, 두 번. 근데 마스카라는 브라운 색상 제품 메이블린의 이 제품 워터프루프 제품이고요. 해주신 다음에 큰 애교살은 이 제품으로 해주시면 다음에 눈은 마무리되었고 이제 피부 한 번 더 잡아주고 갈게요. 아까랑 똑같이 이런 잡티 같은 거를 다 가리려고 하다 보면 피부가 너무 두꺼워, 화장이 두꺼워져서 저는 다 가린다고 생각은 하지 않고 하고 있거든요. 다음으로 또 귀도 조심해요. 귀. 귀만 다른 색일 수 있다고 가운데 주시고 이제 주시고 이런 뚱뚱한 붓으로 밝은 컬러 쳐서 눈 위에 쪽이랑 네, 끝 이렇게 해주시면 마지막 이 네이밍의 베이글 이 제품으로 한 번 더 색상 아주 최대한 많이 털어서 칠하고 해주시고 하이라이터 사용할 건데 하이라이터는 라이 스타아이스 이 제품 사용할 거고 저는 이 제품 굉장히 좋아하는 게 저는 은은한 것보다는 하이라이터답게 광고한 걸 좋아하거든요. 한 번 바르면 엄청나고 눈 옆에 쫙 해주시고 똑같고 저기도 해주시고 이제 눈 밑에 마스카라 한 번 더 해줄게요. 이거를 최대한 끝에 다 덜어내서 잘 안 덜어내면 이렇게 묻어요. 해주시고 이제 다 됐는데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요거 피치베이지 하트 퍼센트 피치베이지 색상으로 여기 입술 라인 정리해줬고 그다음에 이 클리오 허그 블러 틴트로 코랄 페어리 이 제품으로 베이스 깔아주고 나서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싱 피치 피치 비치 이 제품으로 안쪽에 살짝 마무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근 룩은? 아마 성근이가 보면 다리에 왜 붕대를 했냐고. 아, 이 옷이랑 메이크업이랑 잘 어울리죠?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추추.